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아이야, 일어나라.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예수님께서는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중에 열두 해 동안 혈루병을 앓아온 여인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일로 인해 예수님의 발걸음이 멈춰졌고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길이 지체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은 두 가지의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는 예수님이 혈루증에 걸린 여인을 치료하는 사건을 보며 내 딸도 치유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또 하나는 빨리 여인과의 일이 마무리가 되고 자신의 딸에게 예수님이 가시면 좋겠다라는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도착하기 전에 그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야이로는 절망했고 딸의 죽음을 보아야 함에 두려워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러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야이로의 집에 도착하여 그 딸을 보기 위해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야이로의 딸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아이야, 일어나라. 아이는 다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은 믿음에 대해서 강조하며 말씀합니다. 어제 보았던 혈루증의 여인도 믿음으로 구원받았고 야이로의 딸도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믿음의 올바른 방향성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린 믿음으로 기도하며 주님께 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이 땅에서의 일만을 위한 믿음으로 멈춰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점점 더 성장하고 나아가 부활을 향한 믿음으로 완성되어야 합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이 딸의 병을 고쳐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러나 부활에 대한 믿음은 없었기 때문에 딸의 죽음의 소식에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믿으라고 말씀하셨고 아마도 야이로는 예수님을 분명히 믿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병고침을 향한 믿음에서 부활을 향한 믿음으로 성장한 것입니다. 이 믿음의 성장, 이 믿음의 방향이 우리의 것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결론은 마지막 때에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부활하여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바른 결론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를 분명히 믿음으로 부활을 향한 뜨거운 소망을 갖는 은강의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부활을 위한 믿음을 말씀하시니 그 말씀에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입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마지막은 결국 부활일 것입니다. 그 말씀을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새롭게 하시고 더욱더 성장시켜 주셔서 부활을 확고히 믿는 거룩한 성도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